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동강 물도 풀린다는, 응? 얼음이 녹은다는 우수도 지났는데 날씨가 계속 쌀쌀합니다. 지금 우리 지역이 지금 어우 눈이 내리네요. 지금 밖에 눈이 내리고 있어요. 날씨가 진짜 아무튼 기후변화로 해서 힘든 것이 우리 양봉인들, 그 다음에 우리 꿀벌들일 겁니다. 날씨 기후변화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바이러스나 응애나 모든 질병이 진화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따라가든 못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지금 그 동물의약품에서 보면 어떻게 거기에 딱 맞는 그런 약품들이 별로 없어요. 동물이 아니라 곤충입니다. 우리가 옛날 동물으로 표현한다면 걸어다니는, 응? 돼지나 말이나, 응? 그런 동물들을 동물이라고 우리가 이제 막 예를 들어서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물론 지금 그 우리 규정에는 뭐 동물, 축산 그 동물로 표시가 돼가지고 물론 지원을 받는데 곤충입니다. 곤충은 지가 계절의 절기를 정확하게 합니다. 입춘이 올라가면요, 그 애들이 이제 준비를 합니다. 산란하려고. 우리가 입춘 지나서 벌이 만 5장벌 정도 됐다 하면 산란하는 벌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지들이 알아서 다 합니다. 그러는데 순환을 겪지 못하고 있어요. 누가 하냐? 우리 인간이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빨리빨리 빨리 잡고 빨리 해결하려고 하니까 무엇이 안 되는 거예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데 꼭 응애 잡으려고 몸부림쳤잖아요. 지금은 또 응애보다 더 무서운 보이지 않는 무서운 병이 있어요. 그 바이러스. 그거 잡지 못하잖아요. 나중에서 알잖아요. 응애는 날개머리 벌 나오고 벌들이 좀 이상하면 시티지 가고 약하면 응애 떨어지면 아우 내 벌에 응애 많이 있다고 한 번에 때려잡으려고 약도 좀 강하게 하고, 그건 안 되죠. 이제 그런 시기는 지났습니다. 바이러스? 뭐 각종 바이러스 잡는다고 약 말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나도 약품도 제조하고 만드는 장사꾼입니다. 판매도 하는데. 나 벌 1년이면 그자 많은 벌을 죽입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벌 안 죽일랍니다. 이제 좀 제가 저절로 한번 키워봐요. 옛날같이로. 장사를 안 할 때같이로 키워볼랍니다. 그래서 먼저 응애는 잡을 때 전에는 강한 약을 썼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2리터 물통이잖아요. 우리가 주로 많이 썼던 거 속살만, 자, 15나 6호라고 기준을 합시다. 자, 2mm짜리입니다. 뭐 마이탁이나 뭐 아무튼 2mm 기준을 잡고요. 2리터를 더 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 2100. 근데 어느 분은 좀 더 건다고 물을 또 따라가지고 한 1.7리터나 8리터에서 또 약을 타가지고 하신 분도 있고 1.5리터에 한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는 그러지 말고 1리터에 10%를 더 포함해서 2.2리터에다가 물에다가 그 속살만을 하나 넣어서 후근히 뿌려줘요. 후근히 뿌려줍니다. 계속. 그거 써야 할 것이 있어. 근데 그런 것은 우리가 그 양봉인들이 귀찮으니까 안 하잖아요. 진짜로. 응애를 한 번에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서서히. 그리고 뭐 먹이면 좋다는 약들을 잘 봐서 먹이고, 차라리 안 먹인 것만큼 못해요. 요즘 많은 분 생균제시 뭐이시지만 다 나옵니다. 자기 것이 최고예요. 벌이 그냥 논문 쪽으로 보면은 최고입니다. 실제로하고 틀립니다. 그 바이러스를 잡으려면 약도 없어. 벌의 내장은 짧아요. 거기에서 모든 것을 먹으면서 흡수를 해요. 화분이고 꿀이고 간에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분해가지고 탈분을 하는데, 똥덩어리가 되게 큰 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거는 화분도 바꿔야 되고, 지금 뭐 요즘에 보면 벌이 안 늘어날 겁니다. 잘 늘어나신 분들 고참들은 계시고, 우리 몇 년 안 되신 분들을 벌들 갖고 지금 힘들 거예요. 저도 깨운 지 한 달인데 화분떡 2개 정도 먹어가요. 힘들 겁니다. 벌이 안 늘어나. 그런데 벌애가 뭐냐면, 우리 토종벌에 보면은 전에 낭충봉화 낭충병이라고 있었잖아요. 토종벌은 치명적입니다. 토종벌한테는 그것이. 지금도 토종벌에 그런 균들이 많아요. 근데 양봉이 와 있어요. 양봉 좀 괜찮은 덜 하는데 그것이 오랫동안 지속됐을 때 회복이 안 돼요. 벌이. 왜 그 낭충봉화냐면, 우리가 가을쯤 되면 야생 토종벌들이 일반 벌통에 많이 옵니다. 양봉장이 많이 옵니다. 아마 경로가 그 짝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또 잡아줘야 되잖아요. 바이러스를 잡아줘야 됩니다.
놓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올해는 응애약 약하게 바이러스 잡는 거 충분하니 너무 귀에 기울이지 말고 귀가 짧어 멋이 살라게. 그렇지만은 분명히 증가하고 또 나무 한다해서 자기 따라나가지 말고 내 봉장은 어떤 것이 맞는가도 자기 스스로 한번 뿌려보시라 그 말이에요. 양봉장 기술적인 거 양봉장 전체를 양봉장 후보니 물로 소독을 해줘요. 그 다음에 벌통 우개고 뭐이고 나는 그 약 가지고 벌통 속까지 같이 벌한테도 뿌려봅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그 바이러스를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요 늘 관찰을 합니다. 잡아가지고 벌에 저 여기 현미경이 좋지는 않지만은 기본적인 그것을 갖추고 있었고 한번 확인할 수가 있어요. 노지마다 확인하여 됩니다. 이제는 누구한테 물어봐서 참 힘들어요. 우리 교육하신 강사님들마다 다 틀립니다. 한 턴이 틀려요. 정립된 교과서가 딱 있었다면 괜찮은데 1학년 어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6학년 책, 중학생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어떤 교과서가 있다고 하면 괜찮았는데 없어. 그러다 보니까는 헤매는 것이 우리 양봉입니다. 곤충인데 동물로 취급해가지고 뭐 약은 뭐용, 약은 동물약품인데 동물인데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요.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봉장 소독 철저히 해주시고 약들 나오는 건 약을 가서 각 그 시군 운영인들한테 한번 점검해가지고 필요한 약을 사가지고 가라 그 말이에요. 돈 많이 준 회사 약 사지 말고 약이 좋다면요 보조사업 안 해도 가만히 있어도 내 거 다 사갑니다. 그리고 연막기로 하신 분들 저자 연막기로 지금 현재 유화제를 여기다 하나 타가지고 보통 속사가만 14개씩 뭐 그렇게 타는데 줄여요. 한 10개씩으로. 그리고 약하게 한 번씩 자주 해주면 됩니다. 너무 강하지 말고 또 10개 가지고 시트지도 깔아봐요. 죽은가 안 죽은가. 그렇죠. 자, 전 오늘은 그 꿀벌 응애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저 광고 좀 하렵니다. 자, 광이양봉 벌집꿀이 만들어진 판매하는 데가 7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는데 지금 뭐 어느 쪽에 보면 업체나 어떤 그 글을 올라온 거 보면 이 소초 가지고 벌집꿀을 만들면 경찰 고발되고 업체 법적인 조치를 받는다고 그래요. 천만의 말씀, 이건 순밀입니다. 순밀이에요. 걱정 마시고 하십시오. 그 사람들은 자기 그 팔라고 그런 마음으로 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장사꾼들 말 다 믿을 필요가 하나도 없어. 내 말도 믿지 말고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꿀이 이쁘게 나오잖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한 덩이. 왜 이렇게 반지 나오냐? 벌집꿀을 만들 때 이걸 대줍니다. 이렇게 벌들이 다 가운데 솜이 딱 대놓으면 가운데로 싹싹 들어가고, 지금은 뭐 어둡게 지금 그 강기판 같이 넣어준다는데 속이가 좀 허는이 있으면서 벌들이 밑에서 낀 것보다도 구멍구멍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것이 벌한테 스트레스를 덜 줍니다. 이것이 꿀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이것이 방고상입니다. 자, 이렇게 대주려고요. 대주려고. 방고상은 원래 기본이 16cm예요. 여기서 여기 거리가 16cm. 저는 16cm가 안 되게끔 만들었은 겁니다. 여기 보면 좀 더 키웠지요. 이렇게 내리고 또 규격을 맞추려고. 왜? 벌집꿀을 보려면 우리가 지금 숙성꿀을 딴다고 그래요. 숙성꿀 따가지고 이렇게 벌집꿀 팔아도 오히려 짠 것보다 더 비싸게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그걸로 승부하는 거예요. 올해 설탕꿀 말고 빨리 지어요. 그리고 아래까지 집을 멋들어지게 다 짓습니다. 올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제 것만 하려고 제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눈속같이 만드는 것은 제가 0.5mm 정도 내놓게 만들었어요. 벌들이 안에서 판 것보다도 여기서 씹으면서 조담조담 하면서 집을 지어갖고 내려옵니다. 빨리 짓어요. 이것도 순밀입니다. 제가 순밀 요리를 어째 그 순밀 갖고 먹으면 안 된다 뭐다는 소리를 하니까 제가 라면에다 순밀도 넣어보고 아몬드에다가 화분가루하고 섞어서 뭐 견과같이로 기름에 튀겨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자, 서울대 송혜영 교수님이 그런 그 요리법을 가르쳐줘서 먹었다고요. 맛있게. 지금 밀랍 요리도 있어요. 단 식약처에서는 아직 밀랍에서 우리 벌집이 만든 밀랍에서는 아직 식품에 규정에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자기들도 어떤 한 말이 없는 거예요. 벌한테 물어봐야지. 자, 이것은 광이양봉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겁니까? 걱정 마시고 벌집꿀은 제가 전문가입니다. 누가 뭐라 뭐라 하더라도 특허고 뭐이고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제일 먼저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투입해서 실험해보고 100것을 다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먼저 벌집꿀을 먼저 우리 양봉인들한테 알려드린 거예요. 유튜브에 뭐 나와 있던 것은 어쨌든 간에 먼저 하더라도 우리 한국의 정착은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겁니다. 전에도 이 벌집꿀 갖고 선배님들이 만들었다고 하시는데 물론 그분도 잘 알아요. 이왕이면 상품 가치를 하려면 울뚝불뚝한 것이 아니라 이쁘게 정말로 이 면같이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벌집꿀이 이렇게. 이것이 진짜 벌집꿀이에요. 감사합니다.